동참을 해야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니까. 주님, 이 한 목숨 주를 위해 살겠습니다. 이래야지. 몰라고 쓸데없이 죽었다냐. 그 말이 되냐 그래. 인간이라는 게 참 위로도 한없고 밑으로도 한없더라고. 그러면 이제 문제는 우리가 당한 고난은 우리에게 유익인데, 그러면 주님은 왜 고난당했냐? 주님은. 아니, 주님이 강해질 게 있어? 뭐 더 받을 복이 있어? 뭐 하나님이 뭔 복을 받아? 하나님이 뭘 또 강해져? 이 양반은 복 받을 것도 없고 강해질 것도 없는데 왜 고난을 당했을까? 알았어. 왜? 그것은 바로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받은 고난이요. 그걸 대속의 고난이라고 그러는 거야. 아, 내가 받은 고난은 잘못해서 받은 고난, 아니면 더 강해지고 복받기 위한 고난. 그런데 주님이 당한 고난은 내를 구원하기 위한 대속의 고난이구나. 대속의 고난. 시작. 네, 그게 어디 나오느냐? 바로 베드로전서 2장 21절 이하에 나옵니다. 시작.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으니 그리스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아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저는 죄를 범치 아니하시고 그 입에 궤사도 없으시며 욕을 받으시되 대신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받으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신 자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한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다. 지금 본문 속에 주님의 고난의 이유가 들어있죠. 베드로전서 2장 24절입니다. 밑에부터 봅시다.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입었도다. 저게 바로 치료의 대속입니다. 죄의 대속입니다. 아하, 주님은 우리를 죄 때문에 고난당하셨고 우리 고치려고 고난당하셨구나. 자, 여기서 이제 주님이 하신 일을 살펴보니까 우리 예수님은 다른 건 몰라도 병든 자는 100% 고쳤어요. 성경에 어디에 예수님이 예수여 내가 아프나이다, 몇 년 됐냐, 38년 됐나이다. 아이고 그거는 나도 어렵겠다. 그거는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어. 어? 아이고 그것은 나도 힘들겠다. 그런 얘기 한 번도 없어. 주님은 100% 고쳐줬어. 몇 프로? 100%, 100%. 예. 뭐 고친 게 죽었습니까? 살려버려. 주님은. 죽으면 뭐 해버려? 살려버려. 누가복음 7장 13절 이하입니다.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오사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맹자들이 선제 예수께 가려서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심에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 그 어미에게 주신대 모든 사람이 두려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가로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 자기 백성을 돌아보셨다 하더라. 그러니까 죽은 자는 뭐 해버려? 그냥 아, 죽은 거야 내가 어떻게 하겠냐. 그게 아니여.
죽은 자를 뭐래버리 그냥 일어나라 살려버려. 그 병이 오래돼 38년 됐습니까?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냥 일어나 걸어가 버립니다. 요한복음 5장 5절 이하입니다. 거기 38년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고 병이 벌써 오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들 주여 물이 동할 때에 나를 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어 내가 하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아, 그냥 통쾌하지 않아? 그냥 아이고 몇 년째라고 30, 아이고 야 10년만 돼도 어떻게 해보겠는데 38년이면 이게 아니라는 게 주님은 그냥 야 38년이고 380년이고 일어나라 일어나라. 내가 이렇게 하는 말이 38년에게 환자에게만 한 얘기가 아니라 오늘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자 그 말이요. 어? 나면서부터 보지 못하는 맹인이 있습니까? 강 떠버려. 마가복음 10장 50절 이하입니다. 시작. 소경이 겉옷을 내어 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오거늘 예수께 일러 가로되 내게 무엇 하여 주려느냐? 맹인이 가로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일러 가로되 내가 뭘 해주느냐? 보기를 원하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냥 떠져버려. 할렐루야. 물론 예수님 당시에 모든 맹인이 눈 뜬 건 아닙니다. 지금도 모든 사람이 다 낫는 건 아니에요. 나도 알아. 그러나 모르니까 우리는 믿고 기도해보는 거예요. 또 그렇지 않, 응답이 안 될지라도 실망할 것이 없는 것은 그냥 그것도 또 하나님이 그 속에 어떤 또 뜻이 있겠지 하고 그냥 찾아가는 거예요. 다만 기도는 해봤냐 그 말이지. 기도는 해봤냐 그 말이야. 낫게 해달라고. 어? 안 낫으면 어떻게 해요? 아니 근데 또 언젠가는 죽어야지. 그러면 계속 살면 되겠어? 에? 안 그렇습니까? 아니 계속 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믿음 좋아서 지금도 살아있으면 4,000살이요. 어? 모세가 믿음 좋아 살아있으면 지금 3,500살이고, 다윗이 믿음 좋아 살아있으면 지금 3,000살이고, 사도 바울이 믿음 좋아 살아있으면 2,000살이요. 그러면 이 양반들이 다 살아있어가지고 장 목사가 지금 부흥연되니까 막 내가 이 친구 보러 간다고 막 흔들고 오면 우리가 가는 게 나서 그분들 살으라고 하고. 여러분 아프는 걸요, 아프는 것이 좋은 건 아니지만 난 진짜 그러니까 이제 내가 안수하면요 93살 먹은 할머니가 1등으로 나와. 내가 볼 때는 그 예수님이나 어떻게 안수를 하든지 해야지 93살 먹은 걸 나보고 어떻게 하란 말이야 그것을. 그래도 본인은 막 1등으로 나와. 뭐 나쁘다는 건 아닌데 그 93살 먹은 할머니가 뭘 어떻게 하자는 건지, 그거는 아픈 게 아니고 삭은 거요.
아니, 안수 받아서 다 될 것 같으면 내가 머리가 왜 이게 밖에 없겠어. 그냥 절대 배가할지어다, 생육하고 번성할지어다. 나는 뭐 그래도 좀 이래도 머리 빗을, 우리 조용기 목사님은 뭐 빗, 그 어른은 빗은 가지고 다니시나? 그래도 아무 지장 없잖아. 세계에서 제일 큰 교회 하시는데. 맞아요, 들려요? 아니, 뭐, 아니 조용기 목사님 같이 우리나라에서 세계에서 병자 많이 고친 분이 어디 있어요? 그래도 병을 고치는 건 고치는 거고 머리가 안 나는 건 안 나는 거하고 그게 차원이 또 다르지. 또 어떤, 아이고 그 병 고칠라 말고 머리나 나라고 하세요. 그런 식으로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나쁜 사람이요. 뭔 말이 이해가 돼요? 그럼 어떤 역사 속에 하나님의 뜻도 중요한 것이지. 예. 나는 내가 지금 성경에 있는 걸 소개하는 것뿐이고. 자, 그가 한센병 환자 있습니까? 그냥 깨끗해져 버려. 마태복음 8장 2절 이하입니다. 한 한센병자가 나와 저라고 하는데 주여 원하는 대로 깨끗할 수 있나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대시며 저에게 이르시되 내가 원하는 깨끗함 받으라 하신데 즉시 한센병이 깨끗하여진지. 아직껏 뭐 예수께 이르시되 아무 일 이르지 말고 다만 제사장이 내 몸을 보이고 모세 명한 예물을 드려라. 감사해라. 뭐 해라? 감사해. 감사해. 자, 그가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았습니까? 그까짓 그 뭔 상관이요? 그냥 멎어버리. 마태복음 9장 20절 이하입니다. 12해를 혈루증을 앓은 여자가 예수께 뒤로 와서 옷가에 손을 만지니 이는 내 마음에 그 겉옷 마음에서 구원을 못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 돌이켜 그를 보시고 말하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 순간 그냥 12년 동안 피가 계속 흐르는 게 그냥 딱 멎어버려. 딱 멎어버려. 저 여자는 평생 신앙생활 하면서 얼마나 고맙고 감사하겠습니까? 딱 멎어버려. 그가 심한 중풍병에 걸렸습니까? 그냥 일어나 걸어버리는 거야. 마가복음 2장 10절 이하를 보세요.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는 권세가 있는 줄 너희로 알게 하려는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그가 일어났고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 나가거늘 저희가 다 놀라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며 가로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뭔 상관이야? 주님은 싹 고쳐버려. 응? 자, 그러면 병자에 대한 주님의 사랑을 한번 볼래요? 마태복음 8장 16절. 이거는 그냥 외워야 돼, 외워야 돼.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로 하신 말씀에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세상에 우리 병을 주님이 뭐 해버렸어? 그냥 짊어져 버려. 그러니까 내 병을 누가 짊어졌다. 그러니까 이제 나한테 병이 있어 없어요? 다 주님이 가져가셨다.
근데 안타까운 건 왜 그 사실을 믿으려고를 안 하냐 그 말이에요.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건 믿으면서 주님이 우리의 죄를 짊어지셨다 그건 믿으면서 왜 우리의 병을 짊어지셨다 하는 건 안 믿으려고 하냐. 어떻게 믿음도 희한이야. 그걸 믿듯 이것도 믿자 이거요. 누가복음 13장 31절도 보세요. 시작. 곧 그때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 이르되 나가 여기를 떠나세요. 헤롯이 당신을 죽이려고 하네요. 가로세 가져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 내가 뭘 쫓아내고 귀신을 쫓아 뭐를 고치다가, 그냥 주님은 일과가 뭐여, 그냥 귀신 쫓고 병 고치고 병 고치고 귀신 쫓고 병을 짊어지고 그냥. 그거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도대체? 간단합니다. 불쌍하기 때문입니다. 불쌍하기 때문에. 여러분 아파보세요. 돈 다 소용없습니다. 건강하고 돈이지. 아픈데 푼 돈이야. 아픈데. 예? 아이고 목사님 병원비 내려면 돈 있어야 돼. 예, 그래요. 돈 있어야 돼. 그럼 병원비 내면 다 살아? 병원비 내면 다 나서? 여러분 지금 여기니까 그러죠. 병원 한번 가보세요. 뭔 환자들이 그렇게 많은지 세상에. 바글바글바글바글. 병원을 그렇게 지어도 그냥 환자들이 바글바글바글바글. 예? 그게 다 불쌍한 사람들. 불쌍한 사람들. 그러니까 주님은 고쳐준 거예요. 예? 또 왜 그런지 아세요? 고통스럽습니다. 그 다음에 주님은 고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고쳐주시는 거예요. 그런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 주님 뭐라고 그래요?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한 이는 우리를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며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입었도다. 죄를 짊어졌다는 사실은 모든 크리스찬이 다 믿으면서 왜 병을 짊어지셨다는 말은 안 믿으려고 그러냐 말이요. 그것도 믿듯 이것도 믿자 이 얘기에 내 얘기는. 아멘. 예. 마가복음 16장 17절 이하에 뭐래요? 시작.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시로 해를 받지 않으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에 구원을. 왜 그건 믿으면 이건 안 믿냐 그 말이야. 똑같은 말씀인데 뭔 말씀을 골라 믿으려고 그래. 그냥 다 믿어야지. 밥 먹을 때도 반찬을 골라 먹으면 안 좋다는 건 알면서 왜 말씀은 골라 믿으려고 그래. 그냥 다 믿어야지. 그냥.
예? 야고보서 5장 13절 이하에 뭐래? 시작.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저는 교회에 누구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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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로들을 정할 것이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 바르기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해 주께서 저를 일으키시 혹시 죄를 범하여 사하심 얻으리라. 장로님들 좀 아픈 사람이나 다니면서 기도 좀 해줘봐. 맨 쌈박질만 하려고 하지 말고. 정체성이, 이게 내가 정체성이 뭘 해야 되는지를 모르고, 환자들 위해서 정말 교인들 다니면서 기도해주고 그래서 참 위로해주고 하면 얼마나 좋련만, 그런 훌륭한 일어나는 거 맨 보여가지고. 그러면 또 내가 깐 건가 지금? 맨 깠다고만 해. 바른 말 했다고를 안 하고. 집이가 밤이여 까게. 까긴 뭘까? 바른 말 해준 거지 진짜. 맞아요, 틀려요? 이제 아프면 다 장로님들 불러서 기도해달라고 그러세요. 있잖아 성경에. 이런 장로님 요새 어느 교회에서 찾아볼 수 있을까? 저게 장로님의 본분인데. 여름에 주님의 말씀은 주님식으로 돼야 돼. 마태복음 5장 18절 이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니 율법이 1.1도 반대 없으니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거 하나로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친 자는 천국에 지극히 작다 일컬음 받을 것이고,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 크다 일컬음. 하나님 말씀을 작다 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 제위하지 말고 그대로 받아들여라. 아멘. 자, 두 번째, 주님의 대속은, 주님의 고난은 바로 우리 죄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망이 왜 옵니까? 왜 죽습니까? 어떤 분들 늙어서 죽는데 그럼 안 늙으면 왜 죽습니까? 병 안 걸리면 왜 사고 안 나면 왜 죽습니까? 그건 방법이고, 왜 죽냐? 죄 때문에 죽는 겁니다. 그게 어디 나오냐? 로마서 6장 23절에 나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 이제 왜 죽는지는 알고 주십시오. 왜 죽어요? 이제 죄 때문에 죽는 거예요. 죄 때문에. 육신이 죄 때문에 감옥을 가듯 영혼은 죄 때문에 지옥에 가는 것은 당연한 거죠. 예수님의 부활이 바로 우리 죄를 대속했다는 증명이 되는 겁니다. 만약 예수님이 <laughs> 내가 너희의 죄를 짊어지고 죽노라고 여지껏 죽어 계셨으면 우리가 의심을 할 거 아니요. 자기 죄 때문에 죽은 거요? 우리 죄 때문에 죽은 거요? 그렇잖아. 우리 아버지는 돌아가신 여지껏 부활을 못하고 계셔. 죄인이니까. 우리 할아버지도 돌아가신 여지껏 부활을 못하고 계셔. 죄인이니까. 그러나 우리 예수님 부활했어. 죄가 없으시니까. 이 지구상에 부활한 이가 예수 그리스도밖에 누가 또 있냐 그 말이에요. 공자님이 부활했다는 소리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러니까 공자님하고 예수님은 다르다 그 말이에요.
출생 성분이 달라. 예수님은 죄가 없어. 죄 없는 이가 왜 죽어? 그래서 내 죄를 지고 짊어졌다는 사실이 증명됐다 그 말이야. 할렐루야. 그러면 그분이 바로 부활이 그 증명해. 그래서 고린도 1장 18절을 보세요. 시작. 십자가의 도가. 가만 있어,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뭔 도가? 십자가의 도가. 도가. 그러니까 이 도가 길도라고 그랬지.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도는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에 나오는 거예요. 자, 이 십자가를 도를 두 가지 측면으로 보내요. 누가 봐? 멸망하는 자. 멸망하는 자가 볼 때는 뭐요 이게? 미련한 거요, 미련한 거요, 미련한 거요. 그러나 구원 얻는 우리에게는, 구원 얻는 자에게는 에? 하나님의 뭐요? 능력이요. 자, 묻습니다. 십자가는 미련한 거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할렐루야! 여러분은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건 여러분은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말이요. 그러나 세상 사람은 다 미련하다고 그래. 우리는 지금 예배를 드리러 왔어요. 그러면 구원받은 사람은 아이고 세상에 참 믿음이 있어서 은혜 받고 좋네 이럽니다. 안 믿는 사람 우리 뭐라고? 미쳤어요. 밤에도 가더라. 이 미친 거예요? 아니 그러면 역으로 여러분이 지금 이 시간에 여기 안 오면 뭐 하고 있겠습니까? 텔레비전 봅니다. 채널 다 뒤져봐도 이런 훌륭한 얘기 나오는 데는 없고, 이렇게 은혜롭고 재밌는 데도 없고. 할렐루야. 난 솔직히 예수 안 믿다가 믿었잖아. 나 안 믿을 때 찬송을 몰랐어요. 내가 아는 건 나는 세상 노래만 알았어. 모든 세상 노래는 소프라노 하나밖에 없어. 나는 그래서 모든 악보는 하나만 있는 줄 알았어. 아, 근데 교회를 갔더니 이것이 4개나 있더라고. 4개나. 나는 처음에 이게 음악이 복잡하냐. 그래가지고 막 맨 위에 불렀다 밑에 불렀다 올랐다 왔다 그냥 내 편한 대로 불렀어. 근데 알고 보니까 소프라노 알토는 여자가 오고 테너 베이스는 남자가 하는데, 나는 알고 보니까 베이스를 내 맨 밑에 걸 내가 불러야 되더만. 보세요. 어떤 유행가가 돌담길 돌아서며, 이게 소프라노 돌담길 돌아서며, 이런 유행가는 없어. 어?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소프라노 알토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그런 거 없다니까. 야, 내가 엄청난 수준으로 왔구나. 안 믿는 노래에서 믿는 노래로 와보니까 수준이 있어. 안 믿는 삶에서 믿음의 삶으로 와니까 너무 수준이 있어. 할렐루야. 아니 내가 솔직히 예수 안 믿고 목사 안 됐으면 아까운 인물이라니까 내가.
어? 내가 아까워. 사람들이 그래. 날 보고 뭐 탤런트를 해도 했을 것이고 운동선수를 해도 했을 것이고 사업을 해도 했을 것이고 뭘 해도 목사님을 할 것 같대. 그런데 그것을 뭘 한들 지금 내가 된 목사보다 더 중요한 일이 뭐가 있냐 그 말이야. 나니요, 내 솔직하게 얘기하면요, 목사가 돼서 좀 중요하고 안 돼서 좀 덜 중요하면 나는 목사 안 했을 수도 있어. 그런데 이거는 내 인생의 존재 이유보다 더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왜? 이분의 사랑이 나를 그렇게 강권한 거야. 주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시지 않았으면요, 내가 묻다고 지금 목사를 합니까? 할 일도 많은데 지금. 그런데 가만히 비교해 봤더니 솔직히 내가 예수 안 믿고 목사 안 됐으면 무슨 술을 안 먹겠습니까? 내가 이 등치에 마시면 한 말은 못 마시겠습니까? 그러면 술 먹고 살아온 내 한평생과 안 먹고 살아온 내 한평생이 어느 게 낫겠습니까? 솔직히 술 먹으면 술만 먹습니까? 담배 또 펴댈 거 아니요. 이걸 수십 년 펴온 내 삶과 안 피우고 살아온 내 삶. 내가 술 먹고 담배 뺐으면 지금 무슨 수로 축구를 하겠습니까? 나이에. 운동자가 나가 뛰라고 그래도 아우야 못 뛰겠다. 근데 지금도요, 고등학생 대학생보다 걸음이 느려서 그러지 뛰는 건 잘 뜁니다. 지금도 저는요, 축구에 포지션도 없어요. 공격부터 수비까지 그냥 전체 이런 선수를 멀티플레이어야. 내가 왜 그런 건강을 하나님이 주셨어요? 주신 것도 있지만 예수 믿고 관리가 잘 돼서 오늘 이 말이라도 하지. 내 친구들 뛰어보니까요, 한바탕 뛰어갔다 오더니 잔디밭에 누워가지고 <laughs> 나도 예수 안 믿었으면 개처럼 됐을 거 아니야. 근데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저러다 죽으면 저 지옥 가면 안 난 것만도 못한 인생 될 텐데. 그러니 내 평생 내가 십자가를 자랑하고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 믿고 살아서 안 믿고 사는 것보다 무슨 손해를 봤습니까? 아, 손해죠. 지금 여기 와서 앉아있으니까. 이게 손해입니까? 그럼 안 앉아있으면 엄청 이득입니까? 나는 적어도 내가 목사로서 상당히 난 합리적인 부분이라고 난 생각하는 게, 세상보다는 교회에 오면 더 못하지 않다는 걸 갖고 가게 해야 된다. 그게 있어, 내 설교 속에. 예? 그래서 내가 어떤 소리든 저런 소리든 간에 적어도 어디 가서 듣는 것보다는 유익한 얘기, 어디 있는 것보다 더 즐겁고. 할렐루야. 여러분 솔직히 지금 예배 시작해서 지금까지 웃은 것이 텔레비에서 이렇게 웃는 게 어디 있습니까 솔직히? 어? 그리고 이미 여러분은 이제 개콘을 봐도 웃음의 코드가 안 맞아. 왜냐하면 개들이 왜 웃는지를 몰라. 이미 여러분은 웃으면 복이 와요. 그분들이 해야 웃음이 나와.
<laughs> 이미 예. <laughs> 그러니까 이제는 그거 보고 웃으려면은 이제 다 그분들이 다시 나와줘야 돼. 이제 옛날 멤버들이. 고린도 1장 21절 이하입니다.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 알지 못하는 것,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꺼리끼는 것이고 이방인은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입은 자는 유대인 헬라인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지혜니라. 바로 전도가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저는 예수님 만나서 정말로 너무너무 모든 면에서 내가 부족함이 없이 좋아지고, 우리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나를 구원해 나를 목사 만들어 놓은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나 또한 감사한 것은 내가 솔직히 예수 안 믿고 살았으면 지금 방앗간 했을 텐데, 우리 아버지가 방앗간 했으니까 물려받아서 했을 텐데 지금쯤 방앗간 하고 있으면요 보통 고생 아닙니다. 그 먼지 구덩이에서 그거 돈도 못 벌고 <laughs> 지금 목사하니까 얼마나 좋은지. <laughs> 내 친구들 공부 잘하는 애들 다 좋은 직장 갔다고 막 부러워서 그런데 지금 다 정년하고 집에 와 있습니다. 난 아직도 정년 많이 남았고, 정년해도 상관없, 부흥사가 정년이었습니까? 그냥 힘 닿는 데까지 하는 거지. 힘 닿는 데까지. 그래서 내가 악착같이 축구를 하는 거예요. 왜? 뛰어다니면 가지고 서서 말 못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니 땡볕 때 뛰기도 하는데 뭐 에어컨 틀어놓고 뭐 이것도 못해요? 응? 그러니까 이거 하기 위해서 그걸 하는 것이 그걸 할래서 하는 게 아니에요. 나도 다 계산이 이게. 아니 하나님으로 여러분이 저를 볼 때 내가 어리해 보여, 똑똑해 보여? 그지? 내가 봐도 보통 비범한 게 아니야 내가. 그러니까 잘 모르겠거들랑 내 말 들어. 알지도 모르고 껍질꾸리고. 내가 왜 내 인생을 주님한테 드리겠어요? 나만 드린 거 아니요. 내 선배 바울이 드렸더라고. 그게 어디 나와? 사도행전 20장 23절 이하에 나와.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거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라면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걸 여기지 아니하노라. 하나님이 하늘에 계시지 않고 여기까지 오셔서 나를 사랑한 그것 때문에 얻은 게 바울을 얻었고 이 시대에 나를 얻었단 말이요. 경동이를. 예? 하나님 절대 손해 안 봤어? 또 여러분을 다 얻었잖아. 맞아요, 틀려요? 솔직히 예수님이 우리의 십자가에 돌아가지 않았으면 누가 여기 와서 앉아서 이렇게 하나님께 찬양하고 영광 돌리고 감사하고 그러겠습니까? 주님도 오시기 잘했지. 솔직히 주님도 손해본 거 없어.
우리가 얼마나 주를 위해서. 내가 진짜 예수 안 믿으면 맨날 이런 노래만 부르겠지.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 근데 지금은 예수님 앉으나 서나 주님 생각, 앉으나 서나 주님 생각. 할렐루야. 그런 사람 하나 얻어놓은 것 우리 주님도 자랑할 것 같아요. 욥만 자랑한 게 아니라 사탄아, 너 내 종 장경동이를 보았느냐? 그렇게 오늘 또 저렇게 열심히 복음 전하고 다니는 저게 내 새끼다. 아이고 하나님 그 자랑하지 마세요. 또 그놈 새끼 시험할까 싶으니까 그냥. <laughs> 예수님은 그렇게 바울을 얻었고, 그렇게 장목사를 얻었고, 그렇게 여러분을 얻었고, 그렇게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 또한 얻은 겁니다. 주님은 그것이 그렇게 기뻐하시는데, 이제 요 얘기만 하고 마칠게요. 아직 얻어야 될 사람이 많습니다. 우리는 얻었는데 아직 얻어야 될 사람들이, 대한민국의 크리스찬이 1200만이라고 칩시다. 그래, 참 후하게 생각해서 1200만 명은 다 천국 간다 칩시다. 그래도 아직 3800만 명이, 저 이북의 2400만 명은 고스란히, 이것이 우리가 멈추면 안 될 일입니다. 나는 오늘 또 식당을 가서 밥을 먹었어요. 그 아줌마가 교회를 안 다니는데 그렇게 나를 좋아하더라. 그렇게 좋대 내가. 대부분은 좋대야. 세상에 음식은 10,000원짜리 시켰는데 반찬은 뭐 이렇게 많이 나오나 몰라. 막 갖다 주는 거예요. 원래 목사님 이거는 없는 건데 주는 겁니다. 없는 건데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가 솔직히 나 대접해도 그냥 저절로 나온 것만 해도 나는 내 밥값 하는 거야. 막 나와. 막 이것도 없는 것 막 나와. <laughs> 그래서 맛있게 먹었어요. 그리고 꼭 전도하죠. 자매님 고마워요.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그런데 교회 나가세요. 아유, 목사님 교회는 안 나갑니다. 그냥 목사님이 좋은 것 뿐입니다. 나 백날 좋아해도 나는 당신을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능력도 없고 그런 인물도 아닙니다. 그러나 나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은 나를 구원하듯 당신을 구원하니 꼭 교회 나가세요. 알았습니다.
하나 얘기합시다. 내가 더 잘 알아. 지비가 더 잘 알아. 목사님이 더 잘 알죠. 내가 이렇게 말할 때는 그냥 내 말 듣고 교회 나가. 알았습니다. 이름하고 전화번호 적어줘. 확인해야지. 그래서 또 받아왔어요. 예, 이제 이번 주일날 토요일날쯤 전화해서 확인하고, 아니면 또 월요일날쯤 또 확인하고, 이렇게 새벽 예배 나오라는데 빠지면 대번에 전화해서 이게 나와버리잖아요. 언제 도망도 못 가. 딱 걸려서 이제 도망도 못 가. 왜? 하나하나 좋은 것은 배우고, 우리가 교회와 나라를 반듯하게 세운다면 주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구원한 주님의 목적이 이루어지니 얼마나, 솔직히 내가 예수 안 믿고 살았으면 이런 매너가 나오겠습니까? 이런 모든 것을 다 주님이 하신 겁니다. 내가 주를 위해서 내 한 평생을 드리듯 여러분도 주를 위해서 그렇게 살아보자는 내 말이 무리한 요구입니까? 기도하십시다. 두 손을 가슴에 딱 얹고 그 주님의 사랑에 대한 여러분의 다짐의 기도를 한번 드려보십시오. 뭐라고 하든 상관없습니다. 주님이 바울만 위해서 죽은 게 아니고 장 목사님만 위해서 죽은 게 아니라 나를 위해서도 죽었으니 나 또한 주를 위해서 내가 정말 목숨을 내놔야 되지만 믿음이 안 된다면 내 삶의 일부라도 내가 주를 위해서 살겠습니다. 그런 기도를 지금 주님께 드려봅니다. 같이 기도하십니다.